안녕하세요. 노래하는 통기타 타임머신입니다. 오늘은 통기타의 음계와 줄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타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타가 어떤 구조로 음계가 이루어진다 하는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아노는 보면은 이렇게 피아노 건반이 있습니다. 요 검은 건반 두 개 있는 왼쪽 흰 건반이 도가 됩니다. 그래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다시 또 옥타브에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계속 연속이 됩니다. 그런데 피아노는 바로 이렇게 딱 장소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기타는 요거하고 이제 조금 다른데 조금 이따 알아보기로 하고, 그러면은 이 음이 보면은 도레미파 솔라 시도 중에, 도레미파 솔라 시도 중에 미파와 시도 사이는 반음이라는 약속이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런가 하면은, 자, 피아노를 보세요. 도와 레 사이에는 검은 건반이 있습니다. 여기 반음 차이입니다. 도에서 반음 올라가고, 레에서 반음 내려오고, 또 미에서 반음 내려오고, 레에서 반음 올라가고, 예, 요런 사이에 있는데, 근데 미와 파에는 사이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로 인접해 있죠. 그 다음에 또 파에서 솔 올라갈 때 반음 중간에 있고, 솔에서 라 사이에도 반음이 있습니다. 검은 건반. 라에서 시 사이도 마찬가지. 그 다음 또 시와 도 사이에도 맨 검은 건 없지요. 예, 그러니까 자, 각각 온음씩 올라가는데 미와 파 사이에는 반음이고 시와 도 사이도 반음이다. 요거를 이제 도레미파 음계의 공식인데, diatonic 음계의 공식입니다. 그래서 미와 파 사이, 시도 사이, 즉 숫자로 따지면은 도를 1로 보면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서 미파 사이가 3, 4, 7, 8이 시도 사이가 반음, 7, 8이 반음. 그래서 3, 4와 7, 8 사이가, 즉 미파와 시도 사이가 반음이니까, 이제 기타에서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기타는 피아노가 달라가지고, 자, 6개 줄이 있습니다. 6개 줄에서 또 1번 프렛, 2번 프렛, 3번 프렛, 4번 프렛, 이 프렛이 칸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개방현은 0프렛이라고 통상 이야기를 합니다. 개방현. 그리고 이제 줄은 제일 밑에 1번 줄이고 제일 위에 굵은 줄이 6번 줄입니다. 자, 기타 색깔은 6번 줄의 개방현이 음이 제일 낮은 음입니다. 그 다음에 낮은 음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음이 한 칸 올라갈 때마다 반음씩 증가합니다. 5번 줄도 마찬가지.
1번 줄도 마찬가지. 예. 오른쪽 올 때마다 음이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또 줄에서 밑으로 아래로 6번 줄, 5번 줄, 4번, 3번, 2번, 1번 이렇게 아래로 내려왔을 때는 1번 줄이 음이 제일 높습니다. 6번 줄이 제일 낮고. 그래서 보면은 자, 6번 줄이 미가 제일 낮습니다. 개방현의 미입니다. 5번 줄은 5번 줄이 라입니다. 4번 줄은 레, 3번 줄은 솔, 2번 줄은 시, 1번 줄이 미입니다. 예, 그래서 미, 라, 레, 솔, 시, 미 이렇습니다. 그럼 이 미, 라, 레, 솔, 시, 미는 외워주셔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제 줄이 6번 줄부터 5번, 4번, 3번, 2번, 1번 줄 내려갈 때 6번 줄이 미, 5번 줄 라, 4번 줄 레, 3번 줄 솔, 2번 줄 시, 1번 줄 미, 미, 라, 레, 솔, 시, 미 이렇게 내려가겠습니다. 미, 라, 레, 솔, 시, 미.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자, 줄 간의 음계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6번 줄 아까 미라 그랬죠? 자, 미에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럼 6번 줄은 미 다음에 이제 음을 미가 제일 낮은 음이죠. 그러면 미에서 밑으로 못 내려가고 위로 올라갑니다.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쭉 올라가겠죠. 그럼 기타 이제 6번 줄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 다음에 파. 미, 파는 아까 반음이라 그랬죠. 기타는요, 프렛 하나 올라갈 때는 반음씩 증가합니다. 그래서 자, 개방현은 미고 1번 첫 번째 프렛이 파입니다. 한 칸 반음이니까 파. 파에서 솔은 여기 한 칸 올라가면 파샵이고 솔입니다. 그죠? 파샵 솔. 그럼 솔에서 라 올라가면 라샵, 솔샵, 라. 예. 그럼 라에서 시는 또 두 칸 올라갑니다. 시. 시도 사이 또 시와 도 사이 반음이겠죠? 그럼 반음 한 칸 올라갑니다. 한 칸. 예, 한 칸. 도, 여기 도입니다. 그죠? 또 도에서 레는 두 칸 올라가죠. 두 칸. 레. 레에서 미도 두 칸 올라갑니다. 미. 그럼 미에서 파는 또 한 칸 올라갑니다. 그죠? 파. 예, 그런데 이 미는 요 12번째 점이 두 개 찍히는데, 여기 보면은 미죠. 그러면 이 개방현도 미라 그랬죠. 미에서 12번째 미까지, 예, 기타는 12개 음이 있습니다. 즉 12개 반음이 합쳐져가 음계가 이루어집니다. 그죠? 그래서 개방현 미와 12번째 미는 옥타브 위에, 한 옥타브 위에 음이 같습니다. 그래서 개방현과 12번 프렛에, 즉 기타에 보면 보통 점이 두 개 찍히는데 12번 프렛입니다. 이 12번 프렛 음하고는 한 옥타브의 음으로 같다 하는 것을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자 5번 줄을 한번 보겠습니다. 5번 줄은 라입니다. 5번 줄은 개방이 아까 미라레 솔시미 라라 그랬죠. 라에서 시는 온음이니까 하나, 둘, 두 칸 올라갑니다. 아까 시도는 반음을 그랬죠? 시도 한 칸 올라갑니다. 도. 도에서 레는 두 칸 올라갑니다. 하나, 둘, 여기 레입니다. 레에서 미는 또 두 칸 올라가죠. 하나, 둘, 미. 미에서 파는 미파 반음을 그랬죠? 한 칸. 미, 파, 파. 파에서 솔은 두 칸 올라갑니다. 하나, 둘, 여기 솔입니다. 솔에서 또 라. 라죠. 라가 12번째입니다. 점 두 개 찍힌 여기 12번째. 개방현도 아까 라라 그랬죠. 예, 같은 옥타브 위의 음입니다. 또 위로 올라간다 하면 계속 요 라에서 라 다음에 뭡니까? 시죠. 시. 시 다음에 도죠. 시도. 도에서 레, 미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4번 줄을 한번 보겠습니다. 4번 줄이 아까 미라레, 레라 그랬죠. 레에서 미는 한 칸, 두 칸, 두 칸 올라갑니다. 미파는 한 칸, 여기죠. 파. 파에서 솔은 두 칸, 솔, 라, 라에서 시 두 칸, 시도 한 칸 켰죠. 요거 도입니다. 도, 도, 도입니다. 그죠? 도에서 레 두 칸 켰죠. 레. 자, 12번째 레지요. 개방형도 아까 레를 시작했죠. 음이 같습니다. 또 위로 올라가면 레에서 미, 미파 반음이니까 요 한 칸, 파, 솔, 라 이렇게 쭉 올라가겠죠. 자, 3번 줄 보겠습니다. 3번 줄 아까 미라레 솔, 솔이라 그랬죠. 자, 솔에서 시작합니다. 솔, 라, 시도 올라가겠죠. 자, 솔, 솔 다음에 라는 두 칸입니다. 그죠? 한 칸, 두 칸, 솔, 라. 라에서 시 두 칸, 시, 시도 한 칸, 그죠? 한 칸. 도에서 레는 또 두 칸이죠. 두 칸, 레, 미, 미파는 한 칸 겠죠. 미에서 파, 여기입니다. 파, 파에서 솔 두 칸, 솔. 자, 개방현하고 요 솔 같죠. 그죠? 한 옥타브에 12번 프렛입니다. 여기 점 두 개 있는데, 솔. 또 솔에서 라, 시, 또 한 칸 올라가면 도 이렇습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3번 줄이고, 그 다음 2번 줄, 2번 줄은 아까 개방현 시라 그랬죠. 자, 시부터 올라갑니다. 시, 도, 레, 미, 파 쭉 올라갑니다. 시에서 도는 시도 반음이니까 한 칸. 첫 번째 칸, 도. 또 레는 두 칸, 레, 미 두 칸, 미. 미파는 한 칸입니다. 요거 파. 또 파에서 솔, 요거 두 칸. 솔에서 라 두 칸. 라에서 시 두 칸. 예, 시니까 아까 개방형 시랬죠. 12번 프렛입니다. 그죠? 시, 시에서 도는 또 한 칸, 도, 도에서 레 두 칸, 미 두 칸, 미파 한 칸, 시, 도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그럼 1번 줄 보겠습니다. 1번 줄이 개방형이 아까 미라 그랬죠. 예, 미라, 솔, 시, 미 이렇게 미. 근데 6번 줄하고 미가 같습니다. 6번 줄과 1번 줄은 음 이름은 같는데 음 높이가 두 옥타브 차이입니다. 이건 낮은 미고 두 옥타브 위에 미입니다. 이게. 그래서 자, 미에서 시작합니다. 미, 파, 솔, 라, 시, 도. 미, 파 반음이죠. 한 칸, 파. 그죠? 솔 두 칸 올라갑니다. 솔, 라 두 칸 올라갑니다. 라, 시 두 칸, 시, 시도 한 칸이죠. 도, 그 다음 또 레 두 칸, 레, 미, 야, 미 12번째 점 두 개 찍힌 거 12번 프렛 여기 미입니다. 아까 개방현이 미라 그랬죠? 예, 미, 미파 반음이니까 또 한 칸 올라간다. 여기 파입니다. 파에서 솔 두 칸, 또 라 두 칸, 라에서 시 두 칸, 시 도 한 칸. 예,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기타의 음 구조는, 자, 개방형 미, 라, 레, 솔, 시, 미를 기억하고 있으면은 거기서 자, 줄을 따라 올라가는데 한 칸씩 올라갈 때마다 개방현에서 시작해서 한 칸씩 올라갈 때마다 반음씩 올라간다 하는 규칙만 알면은 기타의 어느 프렛이든지 자, 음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기타의 구조, 즉 음의 구조에 대해서 프렛 올라갈 때마다 반음씩, 오른쪽으로 올라갈 때마다 반음씩 높아지고, 줄간은 6번 줄이 제일 낮은 음이고 1번 줄이 제일 높은 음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기타의 기초의 음계와 줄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요 개방현을 포함한 1, 2, 3번 프렛의 음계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노래하는 통기타 타임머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